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변형 고무뜨기 많이들 하시죠? 변형 고무뜨기를 했을 때 실수를 한 거, 코를 빠뜨리거나 실수했을 때 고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 푸르기 아깝잖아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게 변형 고무뜨기인데 고치는 게 안 돼서 다 풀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어, 다 풀지 않고 틀린 부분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알려드릴 텐데 좀 어려우신 분들은 동영상을 돌려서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뜨셨다가 만약에 여기서 뜰 때 코가 좀 이상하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구멍이 난 걸 발견하셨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과감하게 빼주세요. 바늘을 슉슉 이렇게 이렇게 과감하게 빼셨죠? 이렇게 빼신 후에는 틀린 데까지 막 풀어주세요. 만약에 여기까지 틀렸다면 풀어주시면 되겠죠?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풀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풀어볼게요. 한 두 단 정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었을 때, 풀을 때 거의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이 코, 이 실이, 뜨는 실이 좀 더 이렇게, 어, 오른쪽, 왼쪽 좀 남아서 봐주세요. 그러니까 실이 이렇게 봤을 때 실 시작, 뜨는 실이 왼쪽 끝에 가게끔 하면 되는데 너무 끝에 가면 안 되겠죠? 자, 이것도 마저 살짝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맨 처음에, 맨 처음에 맨 끝에 한 코를 빼고 이 실을 다 뽑아주세요. 자, 바늘을 왼손에 쥐고 오른손에 이렇게 실 달린 거를 끝에 잡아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동그라미가 하나 보이죠? 이 동그라미가 보이고 이 실이 보여요. 이 실과 동그라미를 같이 잡아주세요. 이렇게 실과 동그라미 같이 잡아서 이렇게 살짝 들어주세요. 살짝 들어주시면 틈이 보이죠? 구멍이 보여요. 여기 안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바늘을 그대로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실을 살짝 당겨줄게요. 숑 당겼습니다. 어, 그러면 이 걸린 상태에서 이 실이 일로 왔죠? 그리고 이 실이 왔는데 이 뒤에 보면 동그라미 코가 하나 있어요. 그쵸? 우리 한 코는 걸었잖아요. 한 코는 그냥 뜨지 않았기 때문에 한 코는 그대로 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동그라미와 긴 실, 동그라미와 긴 실, 이 코랑 긴 실을 동시에 잡아주세요. 손가락으로. 그 다음에 살짝 벌려주시면 또 틈이 보이죠? 이 동그란, 동그란 고리, 코 바로 아래에 틈이 보여요. 이 틈으로 정확하게 바늘을 찔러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실을 또 살짝 당겨주세요. 와, 그러면 또 옆으로 또 건너갔죠? 하지만 중간에 이 동그란 코 그냥 한번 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역시 긴 실과 이 동그란 코를 잡고서 그 아래 바로 찔러서 실을 살짝 빼주세요. 실을 살짝 빼주시고 중간에 동그란 코 하나 남은 거 있죠? 이거를 주의사항은 이렇게 꽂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방향을 잘 봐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 꽂으시지 말고 보이는 대로 앞에서 뒤로, 앞에서 딱 펼쳐봤을 때 앞에서 넣어주세요. 바늘을 뒤집지 마시고 앞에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주술 차례네요. 긴 실, 뜨는 실과 고리를 잡고 위로 살짝 당겨서 이 고리 바로 아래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살짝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또 한 코 또 걸은 거 해야 되잖아요. 한 코 또 걸은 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앞에서 뒤로 찔러주세요. 자, 그리고 또 긴 실과 고리를 잡고 아래에 찔러서 빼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저는 또 끝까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앞에서 뒤로 하나 해주고, 이번에는 또 이거 고리 잡을 차례네요. 긴 실과 고리를 같이 잡고 고리 아래에 찔러 넣고 실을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럴 경우에 마지막 한 코 앞에서 뒤로 이렇게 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됐는데요. 이때 실 모양을 잘 봐주세요. 이 코가 이렇게 있고 이 실, 긴 실, 뜨는 실이 요렇게 있으면 돼요. 두 개가 맨 끝에 하나가 있고 두 개, 어, 하나, 두 개가 있고 그 밑으로 쭉 빠져나왔죠? 자, 그러면 과연 잘 주어졌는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변형 고무뜨기를 한번 떠볼게요. 첫 코 거르죠? 그 다음에 두 개 동시에 겉뜨기 하죠. 자, 코를 살짝 당겨서 겉뜨기, 실 앞으로 돌려서 하나 거르고 두 개 동시에 겉뜨기. 자, 한번 떠볼게요. 일단 이거 뜨는 거는 다 아실 거니까 제가 빠르게 한번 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자, 끝까지 이렇게 다 떠줬어요. 자, 한번 볼까요? 모양이 잘 잡힌 것 같죠? 혹시 한 단만 떠서는 조금 어설프게 보이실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자, 제가 확실하게 영상을 멈추지 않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한 코 거르고 이렇게 해서 겉뜨기, 안뜨기 거르고 겉뜨기. 지금은 변형 고무뜨기 뜨는 거죠. 한 코를 거르고 두 코를 동시에 뜨는 거예요. 이게, 어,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지만 수정을 못해서, 수정을 못해서 다 풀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팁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코 주운 그대로 저는 영상을 멈추지 않고 계속 뜨고 있어요. 이렇게 떠가면 모양이 되어 가죠. 이 상태로 이렇게 수정을 하셔서 하시면 이렇게 예쁜 변형 고무뜨기가 뭐 별다른 모양 변화 없이 잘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한, 두 개를 동시에 뜨고 하나를 거르는데요. 거르는 거를 또 빼먹으시면 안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실수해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김라희가 여러분들께 변형 고무뜨기 수정하는 법을 알려드렸기 때문이죠. 그러면 예쁜 변형 고무뜨기 만드세요. 혹시 변형 고무뜨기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올린 동영상 봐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알아내셨네요.